안녕하세요. 방사선관리기술사 2020년도 3교시 5번 문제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게 기하학적으로 좀 이해하기 힘든데, 얘가 어쨌든 한 변의 길이가 3 여기 밀리미터 입방체 용기에 밀봉되어 있다. 근데 두께가 1mm니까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게 6개가 있어야 돼. 이런 게 6개가 있고, 얘가 이제 아래에도 있고, 아래에도 이렇게 있고, 그럼 옆에도 이렇게 1mm니까 이렇게 있다고. 그래서 이게 좀 잘 안 와, 구조상으로 잘 안 와닿는데, 결국에는 이 안에가, 이거 부피는 그냥 3m, 3m, 아니 3mm, 3mm, 3m 하면은 27mm가 되잖아. 3, 3. 근데 이 안에가 하나가 비어요. 이렇게 잘 생각해 보면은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얘가 1mm 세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열을 받는 면적은 26mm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. 이것만 좀 생각을 하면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러면은 일단 온도 상승이 그거니까 여기에 그 비열이 들어가고 0.107 칼로리 이게 들어가고, 그 다음 비중이 들어가죠. 비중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얘가 센치 3승이 1000mm 3승이 되고, 그 다음에 26mm 3승이 되죠. 그리고 이게 칼로리니까 1칼로리는 4.2줄이 된다고. 근데 얘가 이제 그 개수고, 그러니까 얘가 이제 에너지를 줘야지. 에너지가 지금 3.7 9승 DK고, decay당 알파 입자 에너지가 5.3이잖아. 5.3 MeV고 곱하기 MeV당 1.6 줄이 되고, 그 다음에 3600S hours, 여기서 1시간이잖아. 시간당이니까 시간당 용기에 그거니까 이건 이제 넘어가 주면 되고, 이걸 해주면 델타 T가 구해줘요. 그러면 X 곱하기 0.107 곱하기 7.86 나누기 1000 곱하기 26 곱하기 4.2 equal 3.7의 9승 곱하기 5.3 곱하기 1.6의 마이너스 13승 곱하기 3600 을 하면은 123도 정도 나오는데 꽤 높아요. 지금 온도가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. 일단은 시간당이니까 123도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건데 방사능이. 이게 그람 그람 없어지고, 칼로리 칼로리 없어지고, 3, 3, 3 없어지고, 이거 이거 없어지고, 이건 다 맞는데 그러면 줄 4.2 줄. 그럼 여기가 줄이 되잖아. 얘가 도니까 없어지고 줄이 되고, 얘도 줄이 되지. 만약 이렇게 한다면, 1시간 한다면 이거 단위는 맞으니까. 근데 상당히 많이 올라가요.